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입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픽셀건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도리 go go. 빨리 서버 서버. 낙원 리조트 출발 가스. 오, 아주 좋아. 에, 오브. 오, 지금 오, 됐어요. 저기 스나이퍼. 아, 저격수. 아우, 지금 팽팽합니다, 지금. 내 무빙을 보시라. 오케이. 어떠십니까, 여러분? 와, 좀, 아, 오케이. 아, 죽었어. 그럼 행운의 스나이퍼. 아우, 지금 팽팽합니다, 지금. 내 무빙을 보시라. 오케이. 어떠십니까, 여러분? 와, 좀, 아, 오케이. 아, 죽었어. 그럼 행운의 스나이퍼.
아, 잠깐만. 아. 으자라. 나 좀, 좋았어. 아, 도전관제 받고. 받아줘야지. 오케이. 네, 어떻게, 난 이거 잘했나봐요. 알겠죠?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